그러면 내가 묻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버리신 것은 아닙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나도 이스라엘 사람이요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베냐민 지파에 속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은 성경이 엘리야를 두고 하신 말씀을 알지 못합니까? 그가 이스라엘을 고발하여 하나님께 이렇게 호소하였습니다. 주님, 그들은 주님의 예언자들을 죽이고 주님의 제단들을 헐어버렸습니다. 남은 것은 나 혼자밖에 없는데 그들은 내 목숨마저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어떻게 대답하셨습니까? 내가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사람 7,000명을 내 앞에 남겨두었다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지금 이 시대에도 은혜로 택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남아 있습니다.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에 근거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은혜는 이미 은혜가 아닙니다.
그러면 무슨 결과가 생겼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찾던 것을 얻지 못하였지만 택하심을 받은 사람들은 그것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사람들은 완고해졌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한 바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는 혼미한 영을 주셨으니 오늘까지 그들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한다. 다윗도 다음과 같이 말하였습니다. 그들의 밥상이 그들에게 올무가 되고 덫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들이 걸려 넘어지고 보복을 받게 하여 주십시오.
그들의 눈이 어두워져서 보지 못하게 되도록 하여 주십시오. 그들의 등이 언제나 부어 있게 하여 주십시오. 로마서 11장 1절로 10절 말씀.
예, 저는 이 가급적이면 그 신학 용어, 어려운 용어들을 잘 쓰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꼭 알아두어야 할 그런 표현들이 있는데 별로 어려운 말은 아닙니다. 하나는 많이 들어보셨을 예지예정론이라는 거죠. 또 다른 하나는 자유의지론입니다. 말 그대로 예지예정론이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미리 아시고 미리 정하셨다 이런 뜻이고, 자유의지론 하면 인간이 자유롭게 결정할 수 있다라는 말이죠. 자, 여러분 중에서 내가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나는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 이런 생각이 강하시다면 여러분은 예지예정론자이십니다. 반면에 내가 예수를 믿은 것은 내가 의지적으로 결정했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편이라면 여러분은 자유의지론자이십니다. 자, 이 두 가지는 인간적인 논리로 보면 서로 모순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복음주의의 거장이라고 하는 존 스토트 목사님이 쓰신 로마서 주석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예지 예정에 관해서 말하는 성경 말씀에 이르면 나는 선택의 교리를 크게 기뻐한다. 반면에 사도들이 내게 회개하고 순종하도록 권고하며 나의 선택과 행동의 자유에 대해서 가르칠 때면 나는 그 문제에 빨려든다.
자, 그러면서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이것은 마치 복잡한 기계의 톱니바퀴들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돌면서도 공동의 목적에 공헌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머릿속에 확 들어오죠? 역시 거장답습니다. 말이 어렵고 복잡한 것은 자기도 몰라서 그런 겁니다. 이게 거장들이 이렇게 명쾌하게 설명하면 머릿속에 확 들어오죠. 서로 톱니바퀴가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는 것 같지만 한 가지의 목적을 향해서 함께 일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므로 여러분 가운데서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한 분이 계신다면 자유의지론자가 되어야 합니다. 의지적으로 믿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래서 믿음은 결정입니다. 자, 반면에 이미 예수님을 영접하신 분이시라면 예지예정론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구원받은 것은 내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선택이다. 자, 이것을 믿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1장 4절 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세상 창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로 예정하신 것입니다. 아멘이시죠? 이게 확실하게 믿어지면 흔들리는 믿음, 이 흔들리는 믿음을 바로 잡을 수 있습니다. 흔들림 없는 그런 믿음의 생활을 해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가다가도 삐끗하고 휘청거려도 거뜬하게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믿음이 흔들려도 우리 부모님들이 믿음이 굳건하게 기둥처럼 딱 버티고 있으면 우리 자녀들이 돌아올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톱니바퀴가 하나님의 장구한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 함께 돌아가고 있는데 이게 막혀버린 것처럼 보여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두 가지 이유를 들고 있습니다. 첫째는 이스라엘을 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스라엘을 좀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선택하셨지만 그들은 메시아를 거부하였고 심지어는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게까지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마치 하나님의 뜻이 좌절된 것처럼 보여지지 않냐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끝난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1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1절 말씀 시작. 그러면 내가 묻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버리신 것은 아닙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나도 이스라엘 사람이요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베냐민 지파에 속한 사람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메시아를 거부하고 전부 다 실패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남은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를 보라는 거예요. 나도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베냐민 지파이고 유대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어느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열정적으로 예수님을 핍박했던 사람입니다. 실패한 것처럼 보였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고 있었던 바울조차도 돌이키셔서 당신의 역사를 위해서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또 2절에 엘리야가 갑자기 등장을 해요. 자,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을 물리치고는 삽시간에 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저 죽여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좌절되어진 것처럼 보여졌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4절 보세요. 내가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하나님의 사람들 7,000명을 남겨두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7,000명, 이게 무슨 뜻입니까? 엄청나게 많은 압도적인 숫자를 말하는 것일까요? 아니죠. 7,000명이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았다면 나머지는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7,000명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사람들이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 언제나 소수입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그 작은 숫자들을 통해서 당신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작은 소수에게 이 땅의 미래를 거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남은 자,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들은 언제나 소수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41장 10절을 보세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이시죠? 여러분, 작은 소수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언제나 이 땅에 작은 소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우리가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로마 시대의 바울을 보세요. 막강한 로마 제국과 비교할 때 바울이 꿈꾸는 하나님의 나라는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졌습니다. 자, 그런데 역사학자 토인비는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을 싣고 가는 배 위에는 유럽의 운명이 실려 있었다. 멋있죠?
바울이 로마 제국에 비교하면 정말 뭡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모래 한 톨 같잖아요. 그런데 토인비는 그렇게 말한 거예요. 바울을 싣고 가는 그 배 위에는 유럽의 운명이 걸려 있었다. 여러분, 이것이 남은 자에게 거시는 하나님의 기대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그런 기대를 걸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작은 숫자일지라도 주눅들거나 움츠러들 필요가 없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을 보내면서 설마 바울 혼자 보내셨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배 위에는 바울과 함께 하나님도 함께 가셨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물도 그를 해할 수 없었고 불도 그를 상하게 할 수 없었고 로마의 어떤 권세도 그를 무너뜨릴 수 없었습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께서 바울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소수입니다. 여러분의 직장에서, 세상에서 나 같은 사람이 뭘 하겠나, 나 하나가 도대체 무슨 역사를 이룰 수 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당연합니다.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염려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결코 그 배 위에 여러분 혼자 남겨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이것을 믿고 오늘도 담대하게, 그리고 다음 주에도 담대하게 믿음의 생활을 계속해 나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게 눈에 팍팍 보이면 이게 어려울 게 없잖아요. 하나님이 옆에 계시는 게 딱딱 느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의 믿음 생활을 흔들어 놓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뭐가 눈에 보이질 않는 거예요. 전도를 하려고 해도 이게 뭐 결과가 눈에 팍팍 보이면 전도하는 게 얼마나 신이 나겠습니까? 누가 중간에 포기하겠습니까? 근데 안 보이는 거예요. 이번 주에도 한 목자님과 통화를 하는데 이분이 말씀이 그래요. 전도를 하려고 해도 정말 씨가 먹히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제가 그랬어요. 너무 조바심 내지 마시고 안 믿으면 손해다, 이런 자세를 가지고 당당하게, 그러면서도 사랑을 가지고 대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믿음의 끈을, 서로 연결의 끈을 놓치지 않고 계속 붙잡고 있으면 저는 믿습니다. 반드시 때가 오는 것입니다. 자, 그때까지는 잘 안 보여요. 그런데 내 눈에는 안 보여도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것을 믿고 기대하고 기다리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물이 99도까지는 안 끓잖아요. 근데 딱 1도만 더 가면 100도부터 다 끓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라면을 탁 집어넣는 거 아닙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99도까지 이게 기다려야죠. 100도까지.
어제 코스타리카 단기 선교팀하고 모임을 가졌는데요, 그런 말씀을 전했어요. 요나가 물에 빠지잖아요. 근데 배 위에서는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아, 끝났다. 요나는 끝났다 이제. 아, 저 사람 아이고 불쌍해, 죽었네. 저 인생 끝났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물 밑에서 준비하고 계셨던 거죠. 물고기를 딱 대기시켜 놓고 입 벌리고 준비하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요나를 삼켰다가 뱉어내고 변화된 요나가 니느웨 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바깥에서 볼 때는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야, 저 물 밑에 뭐가 있겠나. 근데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하나님은 엄청난 계획을 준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해나가면서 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보이는 것으로 여러분의 모든 판단과 결정을 끝내버리면 안 됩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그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장구한 구원의 역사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저와 여러분에게 열리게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버트 레드포드가 만들었죠. 또 브래드 핏이 나온 영화입니다. 흐르는 강물처럼 이라는 영화인데, 저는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그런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도도하게 흐르는 그 커다란 강물은 아무리 큰 바위도 어떤 산과 골짜기도 그 물줄기를 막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옆으로 비껴가든 위로 넘어가든 아래로 흘러가든 하나님의 역사는 도도하게 흐르는 강물처럼 반드시 계속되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이걸 보라는 거예요. 이걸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흐르는 강물처럼 멈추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메시아를 거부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끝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끝나지 않았어요. 더 큰 물줄기가 되어서 부활의 역사를 이루었고 성령의 역사가 시작이 되고 교회가 폭발적으로 부흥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바로 다음 절인데 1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11절 시작. 그러면 내가 묻습니다. 이스라엘이 걸려 넘어져서 완전히 쓰러져 망하게끔 되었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그들의 허물 때문에 구원이 이방 사람에게 이르렀는데 이것은 이스라엘에게 질투하는 마음이 일어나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게 보이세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해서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이걸 가로막으니까 마치 돌멩이 하나가 강물을 가로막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도도하게 흐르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감히 막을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적은 숫자이지만, 남은 자이지만, 이 소수이지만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걸 볼 수 있어야 돼요. 도도하게 흐르는 구원의 역사, 흐르는 강물처럼 끊임없이 흘러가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 이걸 볼 수 있다면 때로는 내 앞에 돌덩어리가 가로막고 있어도, 때로는 굽이굽이 치면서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 것처럼 보여질지라도 절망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계속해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영상을 통해서 예배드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 이 도도하게 흐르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십자가가 끝이 아니라 그 이후에 부활과 승천과 재림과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되어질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두 가지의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코스타리카 단기 선교 팀을 위해서 우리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내일 예배를 위해서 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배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 질병 때문에 혹은 마음의 병 때문에, 관계 때문에, 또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영적인 문제 때문에 절망하는 사람들, 내일 예배 가운데 와서 이 도도하게 흐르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스타리카 땅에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때로는 저희들이 막혀 있는 것처럼 보여질지라도, 우리 앞에 절망과 한숨밖에는 없는 것처럼 우리의 모든 것을 막아버릴지라도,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가로막은 것처럼 보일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7천밖에는 남지 않았던 그 적은 소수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멈추는 것은 아닐까 하는 절망적인 생각이 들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포기하지 아니하고 도도하게 흐르는 하나님의 강물 역사, 구원의 역사가 끊임없이 멈추지 않고 이루어갈 것을 믿고 좌절하지 아니하고 다시 일어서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 다시 한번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를 바라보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바울을 싣고 가는 그 배 위에 유럽의 운명이 걸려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배 위에 함께하고 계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직장 가운데, 우리가 밟고 살아가는 이 땅의 모든 자리자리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코스타리카 땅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코스타리카 땅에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 땅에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많은 사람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 이슬과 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스타리카 땅을 통해서 아버지 그곳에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이번에 단기 선교팀을 통하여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여 주며 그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임을 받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특별히 질병으로 어려움 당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가운데서도 내 몸이 병약하고 내가 질병과 씨름하고 있다면, 또 내 마음이 쇠해져 가고 있다면, 내 믿음이 약해져 가고 있다면, 내 안에 예배가 죽어가고 있다면 우리 부르짖으십시다. 하나님 살려주시옵소서. 소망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역사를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에 질병과 씨름하는 많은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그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절망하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다시 한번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손이, 그 십자가의 손이 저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그 병약한 것이 강건함으로 변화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숨이 찬양으로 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절망이 소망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병 때문에, 우리의 정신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예배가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절망과 낙심 가운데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주시고 이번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 다시 한번 일어서는 영적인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나오게 하여 주시고 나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어놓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다시 한번 일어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순절을 맞이하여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나와 날마다 예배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우리의 믿음이 다시 한번 tune up 되어지고 우리의 믿음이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강건하게 세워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던 우리의 시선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고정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초점이 명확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 우리의 삶 속의 어려움과 절망이 우리를 넘어뜨릴지라도 흐르는 강물처럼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질병의 권세는 예수의 이름 앞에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낙심과 절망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다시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다시 한번 믿음으로 굳건하게 세워지는 믿음의 계기로, 영적인 계기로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이 새롭게 벼루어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